안녕하세요. 오늘은 현대 싼타페 2.0 터보 모델 19년식 6,400km 달린 거 첫 엔진오일 교환을 하러 차량이 들어왔는데요. 바로 엔진오일 교체 과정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에어필터부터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어필터 그냥 이렇게 빼시면 되고요. 이렇게 돌려주고 빼시면 간편하게 빠집니다. 현재 이렇게 오염이 된 상태고요. 새 필터로 교체할 예정입니다. 이제 차량 리프트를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리프트를 다 올렸고요. 먼저 엔진오일을 빼기 전에 이제 엔진오일 이제 꼬끄를 막고 있는 이 언더커버를 탈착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언더커버를 탈착한 후에는 이제 자유낙하 방식으로 먼저 엔진오일을 1차로 빼줄 겁니다. 자, 이제 오일 필터를 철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유낙하에 이어 두 번째로 석션을 이용하여서 남아있는 잔여 오일들을 빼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석션을 이용하여 오일을 빼주면은 잔여 오일 역시 나오지 않고 이렇게 깨끗한 상태로 유지가 됩니다. 이제 그러면 꼬끄를 잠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오일 필터를 갈아볼 건데요. 오일 필터는 현대차에서 많이 사용하는 3505 제품을 사용할 거고요. 바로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부 작업을 완료하면 다시 언더커버를 장착해 주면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오일을 넣어 볼 텐데요. 여기 있는 캡을 열어주시고 깔때기 등을 이용하여 오일을 부어주면 됩니다.
오일은 뭘로 들어가나요?
오일은 0W40의 합성 오일을 사용하여 오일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마지막 오일을 붓고 나서 닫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모든 작업이 완료가 되면 여기 나와 있는 여기 클립과 클립을 맞춰서 디자인 커버를 다시 장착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엔진오일 게이지를 빼서 엔진오일 잔량이 맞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네, 잔량은 맞고요. 자, 이렇게 모든 작업이 끝나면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